안녕하세요. 김쌤의 너무 뻔한 영어입니다. 이번 강의는 High School English 다섯 번째 강의인데요. High School English는 고등학교 1학년 교재죠. 제가 지금 설명하려는 문장은 능률출판사의 김성곤 교수의 다수의 분들이 집필한 책입니다. 현재 노원고등학교 1학년 기말고사 3과 4과가 시험 범위인데요. 제가 이 중에서 3과에 벌써 다섯 번째 문장을 발췌하고 있어요. 그 문장은 바로 보시다시피 여기 이런 문장인데요. 이 문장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어떤 기본적인 배경 지식 또는 문법 지식이 있어야 되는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뭐 크게 다를 거 없습니다. 동사 중심으로 여기서 지금 keep, help, become 이런 동사 중심으로 알고 있으면 되는데요. 좀 특이한 거는 이 주어 자리에는 원래 명사가 오는 거죠. 그런데 명사 대신에 이 지금 제가 발췌한 문장에서는 동사에 ing 붙인 동명사가 올 것이며, 여기 보면 from 다음에 요 from은 전치사거든요. 여기에도 동명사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1번, 2번 우리 문법책에선 보통 이런 동사를 5형식 동사로 분류하죠. 그리고 여기 목적 keep과 help 이 동사는 목적어가 온다는 점. 자, 여기서 1번 첫 번째 칸이라고 할게요. 두 번째 칸에는 동사가 오고 세 번째는 keep과 help는 공통적으로 목적어를 여기 오게 됩니다. 즉 그러니까 여기에 명사가 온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keep과 help의 차이는 바로 이 네 번째 칸에 있습니다. 이 네 번째 칸에는 keep은 목적어 다음에 from, 전치사 from 다음에 동명사가 오는 반면에 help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는 그런 경우입니다. 또는 to 다음에 동사, to 부정사도 오고 있죠. 그리고 이제 become은 보통 2형식 동사라 그래서요. 여기에 주어 보어, 즉 주어가 누구이며 그래서 명사, 정체를 밝혀줄 땐 명사가 오고요. 또 주어가 어떤 상태라는 것을 밝혀주고자 할 때는 형용사가 오게 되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동사만 잘 알고 있어도 keep이나 help, become 다음에 어떤 세 번째 칸, 네 번째 칸에 어떤 형태가 주로 오더라 라는 것을 알고 있다면 그것을 예측하면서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직독직해를 할 때는 뭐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주어와 동사를 한 묶음으로 읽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칸과 네 번째 칸을 함께 묶어서 읽으면 그게 바로 영어 어순대로 읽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진짜 문장을 보면서 얘기할게요. Seeing 했죠. Seeing 여기서 동명사입니다. 이런 밸런스, 원래는 여기까지 이렇게 끊어 읽어야 되는데 이 목적어가 짧으니까 그냥 이 밸런스를 보는 것은, 그래서 제가 이제 요만큼을 이렇게 한번 이 문장을 세로로 의미 단위로 나눠 봤어요. 실은 의미 단위는 seeing this balance가 동명사 구입니다. Seeing이 동명사고 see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this balance죠. 그래서 seeing this balance는 우리가 이름을 따지자면 동명사가 이끄는 구다. 그래서 얘가 주어가 되는 겁니다. 이 문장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명사 주어는 3인칭 단수 취급하니까 이렇게 s가 붙죠. 그래서 원래는 seeing this balance가 하나의 의미 단위고 keeps라는 것도 keep 동사도 하나의 의미 단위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두 개의 의미 단위인데 이 주어와 동사를 함께 읽는다 그랬죠. 그래서 이 밸런스를 보는 것은 여기 keep이라는 뜻은 또 동사는 뜻이 다양해요. 뭐 유지해 준다도 있지만 사실 여기서는 못하게 한다, 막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못하게 한다. keep의 목적어가 you죠. 당신이 뭐 하는 걸요? 자, from이 전치사니까 becoming 하는 2형식 동사에다가 ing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overwhelmed 요게 바로 분사로서 형용사의 구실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당신이 overwhelmed, 압도당하지 못하게 한다. 그러면 뭐에 대해서 압도당하지 않는 거예요? By your emotions. 여러분의 감정에 의해서 이렇게 압도당하는 걸 막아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한 다음에 이 문장에서는 keeps가 첫 번째 동사이고 두 번째 동사로 병렬이 이루어지면서 helps 이렇게 됐죠. Help도 어떤 동사라 그랬죠? 목적어 있고 다음에 뭐가 오는 겁니까? 동사 원형인 overcome이 왔어요. 도와준다. 여러분이 극복하는데 뭘 극복하죠? Your angers. 여러분의 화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보기 좋게 이렇게 세로로 한번 나열해 봤는데 그러면 이런 지식을 바탕으로 우리 앞에서부터 제가 읽으면서 정상적인 형태의 문장으로 읽으면서 설명하고 강의를 마치려고 합니다. 자, 볼게요. Seeing this balance keeps. 이런 밸런스, 균형을 보는 것은 막아준다, 못하게 한다, 당신이 되는데요. 압도당하는 겁니다. 뭐에 의해서? By your emotions. 여러분들의 감정에 의해서. 그리고 도와줍니다. 여러분이 극복하는데 여러분의 분노를 이렇게요. 그래서 지금 파란색으로 보면 이러한 균형을 바라보는 일은 감정에 사로잡히는 것을 막아주고 분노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 아주 자연스러운 우리말이죠. 이런 것을 해석이라고 하는데 이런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영어의 어순은 완전히 무시돼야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영어를 배우려고 하면 영어의 어순대로 제가 읽은 대로 이렇게 읽어야지 정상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해석은 그냥 말만 멋있게 할 뿐이지 절대적으로 영어 읽는 데는 도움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읽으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이렇게 제가 묶어놓은 이런 방식대로 여러분들이 읽어준다면 영어를 앞에서부터 자연스럽게, 물론 이제 해석보다는 전혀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익숙해지면 또 그런 대로 견딜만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설명한 문법적인 사항, 그리고 뭐 이 정도면 길이도 좋고, 그래서 뭐랄까 영작 시험은 아니지만 단어 이렇게 흐트러 놓고 우리말 주어지고 영어 단어를 올바르게 배열하시오. 사실 이런 것은 영작은 아닌데 뭐 영작이라고도 하죠. 엄밀한 의미에서 이거는 영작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나중에 한번 영작 그런 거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시간을 내서 왜 이런 시험이 영작이 아닌가를 설명하겠지만, 아무튼 그런 류의 시험에 이렇게 의미 단위로 기억한다면 여러분들이 쉽게 단어 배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잘 기억하고 있다가 시험에 만약 나온다면 여러분들 다 제대로 써서 좋은 점수 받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구독하고 좋아요 해주시고 좀 어려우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